네, 안녕하세요. HUGVON의 정한샘입니다.
허사남 곽용진입니다.
오늘의 컨텐츠는 뭐냐면 스트랩인데요. 일단 저는 리프팅 스트랩 갖고 왔습니다.
이거는 HUGVON에서 또 야심차게 만든 손목 스트랩입니다.
오늘은 요 두 가지의 스트랩을 사용을 하면서 이용 방법과 쓰는 이유에 대해서 좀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리프팅 손목 스트랩인데 대부분 우리가 등 운동할 때 이 스트랩을 거의 사용을 합니다. 저는 매번 사용을 하고 있고요. 이유는 간단해요. 좀 더 높은 중량을 다루기 위해서. 무거운 중량을 하다 보면 이런 식으로 풀릴 수가 있어서 놓쳐버리는 경우가 발생합니다. 놓치게 되면 당연히 위험하겠죠. 그런 경우를 발생시키지 않기 위해 스트랩을 이용을 합니다. 그래서 먼저 이렇게 일자로 돼 있을 거예요. 처음에 구매하면 이 구멍에다가 네, 선을 이렇게 줄을 넣어 주시고 이 빈 공간에다가 손목을 넣어서 당겨서 조여줍니다. 자, 대부분 스트랩들이 이렇게 앞쪽에는 미끄러지지 않도록 이런 식으로 잘 되어 있을 거예요. 와, 근데 이건 되게 엄청 오래 썼나 봐. 낡을수록 더 잘 됩니다, 저는. 처음에는 어떻게 하냐면 이렇게 감아주는 거예요. 그냥 잡는데 여기서 어, 이렇게 이 친구가 감길 수 있도록 잡아줍니다. 그리고 개인적으로 제 팁은 그냥 살살살살살 돌리면서 조여주시면은 딱 이렇게 잡을 수가 있어요. 뒷면도 보여드리면 이렇게 잡히는 겁니다. 한 손으로 해야 되잖아요. 이렇게 잡고 이렇게 딱 된 다음에 이렇게 잡아요. 그리고 덮은 다음에 살살살살 이렇게 돌리면서 조여줍니다.
음.
네, 이렇게 조여주시면 좀 더 편해요. 양쪽 다. 네, 이렇게 하면은 혼자서 잘 할 수 있어요. 우리가 아구의 힘이 이런 식으로 풀리게 되더라도 스트랩 때문에 꽉 잡혀 있습니다. 그래서 팔꿈치 집중해서 그대로 쭉.
아구의 힘 말고 대구의 힘이 풀리면 어떻게 해야 돼요?
대구요?
네.
어, 대구의 힘이 풀리면은 부산으로 가야 되는 거.
아, 그러죠.
아, 죄송합니다.
아.
아, 죄송합니다. 예.
<laughs>
자, 이런 식으로.
대구에서의 일이나 생활에 지쳤을 때 부산으로 가서 활력을 되찾겠다는.
어, 갑자기 내 에이아이가 작동을 했어.
무슨 소리죠? <laughs>
대구랑 부산을 듣고 얘가 작동을 했네요.
손목 스트랩을 사용할 때는 어떠한 물체를 미는 동작을 할 때 씁니다. 예를 들어서 우리가 가장 대표적인 가슴 운동할 때 써볼 건데요. 여기서 이제 실수를 되게 많이 해요. 어떤 거냐면 우리가 손목을 보호해야 되는 곳은 이 손목 경계선이 있어요. 경계선. 경계선을 눌러보면은 이렇게 공간이 있습니다. 이 공간을 중앙으로 두고 감아줘야 돼요. 이제 잘못된 거는 중앙으로 감지 않고 그냥 이렇게 경계선에다가 감아버리는 거. 어, 이거 잘못된 거예요. 여기 중앙을 두고 이 스트랩이 가운데로 들어와야 됩니다. 이렇게 감아야 돼요. 그렇게 해야 손목을 정확하게 보호해 줄 수 있습니다. 이렇게 감아주시고 똑같이 왼쪽 정중앙 쪽에 감아야 되기 때문에 우선 감아주시고, 여기서 또 중요한 거는 엄청 세게 감아버리면 안 됩니다. 약간 어루달리듯이 톡톡, 어, 이 정도 텐션 괜찮네. 톡톡 당겨서 감아주고 톡톡 감아주고 이렇게 이렇게 완성이 됐습니다. 네. 그 상태에서 가슴을 딱 대고 손목이 이제 더 이상 안 꺾이겠죠? 그대로 가슴 펴고 그대로 쭉 밀어줍니다. 여기서 호흡 들여 마시고 내려가면서 숨 참고 가슴 들면서 밀었을 때 손목이 전혀 안 아파요. 대부분 손목이 꺾여버리거든요. 근데 지금 착용하고 있으니까 꺾이지가 않네요. 절대로. 네.
리프팅 스트랩은 말 그대로 고중량 리프팅을 할 때 악력이 부족하기 때문에 그 악력을 채워주는 용도로 사용을 합니다.
제가 지금 오른쪽은 이상하게 찼어요. 왼쪽은 이쁘게 찼어요. 그래서 안 꺾여요. 그래서 손목이 덜 꺾이기 위해서 착용합니다. 보세요. 다 꺾여버리죠? 얘는 진짜 안 꺾여요. 왜냐면 얘는 손목 선 아래로 해서 감았고 얘는 손목 중앙으로 해서 감았기 때문에 손목이 덜 꺾입니다. 그리고 아, 여기 너무 따가워 하는 분들이 있어요. 근데 HUGVONE은 진짜 안 아프네요. 이거 뺄 필요가 없어요.
노골적으로 광고가. 음, 이런 거 원하시는 거 아니었나요? <laughs> 아, 네네. 어, 궁금한 거나 이런 내용들 댓글로 꼭 남겨주셔야 오버핏 티셔츠 보내드리니까요. 여러분들 많이 많이 댓글 남겨주시고 다음번에도 좀 더 유익한 정보를 가지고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안녕.